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하루 평균 서른여덟 명의 고령자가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구십 퍼센트가 가족들도 몰랐다는 사실이에요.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요즘 이상하다고 느끼셨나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 노인성 우울증은 그냥 우울한 게 아닙니다. 이건 뇌에서 일어나는 질병이에요. 그런데 왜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까요? 오늘 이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십 대 이후에도 여러분의 활기찬 삶을 돕는 한도연 박사입니다. 저도 처음엔 몰랐어요. 노인성 우울증의 그 교묘한 신호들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닌가 했는데 정말 무서운 착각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고령자 정신건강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데 노인성 우울증은 일반 우울증과 완전히 달라요. 젊은 사람들처럼 우울해요, 죽고 싶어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거든요. 대신 머리가 아프다, 소화가 안 된다, 잠이 안 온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가족들도 심지어 의사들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어르신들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자, 준비되셨죠? 그럼 이제 무서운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삼십삼 점 일 퍼센트가 우울증 증상을 겪고 있어요. 세 명 중 한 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치료받는 분은 겨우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숨어있는 우울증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의 우울증은 감정 중심이에요. 슬프고 절망적이고 눈물이 나죠. 그런데 노인성 우울증은 달라요. 뇌의 변화로 인해 감정보다는 몸의 증상으로 먼저 나타나거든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어요. 이게 바로 숨어있는 우울증의 시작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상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 뇌 구조 자체가 변한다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치료받지 않은 노인성 우울증 환자의 뇌에서 해마 부위가 십오 퍼센트 이상 위축된다고 해요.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죠. 즉, 우울증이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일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정수님 이야기입니다.
평소 활발하시던 분이 갑자기 동네 모임에 나가지 않기 시작했어요. 무릎이 아파서 몸이 피곤해서라고 하시더라고요. 딸이 병원에 모시고 가서 검사를 해봤는데 특별한 이상이 없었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김정수님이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프다며 응급실에 가셨어요. 씨티, 내시경 다 해봤는데 아무 이상 없었죠. 그 후로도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됐어요. 두통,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 병원을 전전하시다가 결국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중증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가 말했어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예요. 만약 육 개월 전에 오셨다면.
김정수님의 딸은 후회하며 말했어요.
어머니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노인성 우울증의 무서운 점이에요. 몸의 증상으로 나타나서 진짜 병을 찾으려고만 하다가 정작 마음의 병은 놓치는 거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부모님도 혹은 내 배우자도 그런 것 같은데 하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심장이 두근거리시죠? 맞습니다. 그 느낌을 믿으세요. 통계적으로 가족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순간부터 실제 진단까지 평균 팔 점 오 개월이 걸려요. 그 팔 개월 동안 얼마나 고통스러워 하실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신호들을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하나라도 해당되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첫 번째 신호는 식욕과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밥맛이 없어졌다, 잠이 안 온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나요? 노인성 우울증의 가장 초기 신호예요. 특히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깨서 다시 못 주무시거나 평소보다 두 시간 이상 일찍 깨시는 경우 주의하세요. 우울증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수면 장애를 겪어요. 식욕도 마찬가지예요. 위가 더부룩하다, 소화가 안 된다며 식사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삼 개월에 삼 킬로그램 이상 빠지면 위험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원인 모를 신체 증상의 반복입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도 이상 없다고 하는데 계속 아프다고 하세요? 이게 바로 가면성 우울증이에요. 두통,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 소화불량, 관절 통증. 이런 증상들이 번갈아가며 나타나요. 한 달에 세 번 이상 병원에 가시는데도 뚜렷한 원인을 못 찾으면 우울증을 의심해야 해요. 세 번째 신호는 사회활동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평소 좋아하시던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갑자기 그만두세요. 귀찮아서 몸이 안 좋아서라고 하시지만 실제로는 우울감 때문이에요. 특히 손자, 손녀와의 만남조차 피하기 시작하면 이미 중기 단계일 가능성이 높아요. 우울증이 진행되면서 타인과의 관계 자체가 부담스러워지거든요. 네 번째 신호는 건망증과 집중력 저하입니다.
요즘 깜빡깜빡해서 하시면서 같은 말을 반복하세요? 많은 분들이 치매 초기 증상으로 오해하는데 우울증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우울증으로 인한 인지저하는 치매와 달리 치료하면 회복돼요. 하지만 방치하면 진짜 치매로 이어질 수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부정적 사고의 증가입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죽어야 가족들이 편할 텐데 같은 말씀을 하세요? 이건 이미 심각한 단계예요. 특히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시거나 유언장을 갑자기 쓰려고 하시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인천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박철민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철민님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을 자주 가기 시작했어요. 심전도, 심장 초음파, 씨티까지 다 해봤는데 심장은 정상이었어요. 의사는 나이 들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했죠. 그런데 증상은 더 심해졌어요. 숨이 막힐 것 같다. 가슴을 누가 누르는 것 같다. 한 달에 다섯 번씩 응급실에 갔어요. 가족들은 지쳤죠. 아버지가 예민해지셨나? 꾀병인가? 심지어는 관심 끌 기용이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그러던 중 응급실 의사 한 분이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을 권했어요. 처음엔 박철민 님이 완강히 거부했어요.
내가 미쳤다는 거야?
하지만 가족의 설득으로 상담을 받아보니 중간 단계 우울증인 중등도 진단이 나왔어요. 그 모든 신체 증상들이 실제로는 우울증 때문이었던 거죠. 항우울제 치료를 시작한 지 사 주 후부터 증상이 호전되기 시작했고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회복되셨어요. 박철민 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꾀병이 아니었고 진짜 아팠어요. 그런데 마음이 아픈 게 몸으로 나타날 줄 몰랐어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을 듣고 계시면서 혹시 주변에 어떤 분이 떠오르셨나요? 설마 우리 어머니도 남편의 그 증상이? 그 직감을 무시하지 마세요. 가족의 직감은 구십 퍼센트 이상 정확해요. 지금 당장 전화해서 안부를 물어보세요. 요즘 어떠세요? 잠은 잘 주무세요? 이런 간단한 질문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치료는 더 어려워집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이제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다음 항목들을 차근차근 확인해 보세요. 먼저 수면 관련 체크리스트인데요. 최근 이 주 동안 새벽에 일찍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한 적이 세 번 이상 있으셨는지 확인하세요. 평소보다 두 시간 이상 일찍 깨시거나 밤에 잠들기 어려워 하시는지 살펴보세요. 낮에 졸음을 자주 호소하시거나 꿈을 자주 꾸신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다음은 식욕 및 체중 관련 체크리스트인데요. 식사량이 평소의 절반 이하로 줄었는지 확인하세요. 좋아하시던 음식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으시거나 입맛이 없다, 위가 더부룩하다는 말을 자주 하시는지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최근 삼 개월 동안 의도하지 않게 삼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엔 신체 증상 체크리스트인데요. 병원 검사에서는 이상 없다고 했지만 두통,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을 자주 호소하시는지 확인해 보세요. 소화불량, 변비, 관절 통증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시거나 같은 증상으로 한 달에 두 번 이상 병원을 방문하시는지도 중요합니다. 다음은 행동 변화 체크리스트입니다. 평소 즐기시던 티비 프로그램이나 취미 활동에 관심을 보이지 않으시는지 살펴보세요. 외출을 피하시거나 전화 통화도 귀찮아 하시는지 확인하고 손자나 손녀와의 만남도 미루시는 경우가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감정 및 사고 체크리스트입니다. 죽고 싶다, 살기 싫다는 말을 직접적으로 하시거나 나는 쓸모없다, 가족들에게 짐만 된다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시는지 확인하세요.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시거나 평소와 달리 감정 기복이 심해졌는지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마지막 인지 기능 체크리스트인데요. 같은 질문을 반복하시거나 약속이나 중요한 일을 자주 잊으시는지 확인하세요. 간단한 계산이나 결정을 어려워하시거나 집중하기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이시는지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되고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이번에는 희망적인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칠십오 세 이영자님 이야기입니다. 이영자님도 앞서 말한 증상들을 모두 겪으셨어요. 일 년 동안 병원을 전전하시다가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죠. 처음엔 치료를 거부하셨어요. 내가 미친 사람 취급받는 것 같아서 창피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가족들의 꾸준한 관심과 지지 덕분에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약물 치료와 함께 주 이 회 심리 상담을 받으셨고 가족들도 함께 교육을 받았습니다. 육 개월 후 이영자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다시 웃으시기 시작했고 동네 모임에도 나가시고 손녀와 산책도 즐기시게 됐어요. 이영자님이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약 먹는 게 부끄러웠는데 이제는 고혈압 약 먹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해요. 마음도 몸의 일부니까요.
중요한 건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예요. 노인성 우울증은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병입니다.
이제 노인성 우울증에 숨겨진 특별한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은 햇빛 요법의 비밀입니다. 노인성 우울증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비타민 디 부족이에요. 하루 삼십 분씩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햇빛을 쬐세요. 이때가 자외선은 적고 비타민 디 합성에는 최적의 시간이거든요. 실제로 햇빛 요법만으로도 경미한 우울증은 칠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두 번째 꿀팁은 삼 오 칠 대화법입니다. 우울한 어르신과 대화할 때는 삼 분은 들어주시고 오 분은 함께 이야기하시고 칠 분은 긍정적인 추억을 나누세요. 절대 기운 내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같은 말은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더 위축되세요. 세 번째 꿀팁은 손 마사지의 기적입니다. 손바닥과 손가락 끝을 오 분씩 마사지해 드리세요. 손에는 뇌와 직결된 신경이 많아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요. 특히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한 부분을 지압하면 불안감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 꿀팁은 음식의 비밀이에요. 바나나, 견과류, 등푸른 생선을 자주 드시게 해주세요. 바나나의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주고 견과류의 오메가쓰리는 뇌 염증을 줄여줘요. 하지만 카페인과 술은 절대 금물이에요. 우울증을 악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꿀팁은 오 분 일기법인데요. 간단한 하루 일기를 쓰게 해드리세요. 오늘 좋았던 일 한 가지만 적어도 돼요. 부정적인 생각에 고리를 끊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법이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기적인 소통이 핵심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안부 전화를 드리세요. 직접 만나서 얘기하면 더 좋고요. 이때 건강하세요? 가 아니라 요즘 뭐 하며 지내세요? 라고 구체적으로 물어보세요. 그리고 사회활동 참여를 도와주세요. 동네 경로당, 복지관, 종교 모임 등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 됩니다. 사회적 고립이 우울증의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또 규칙적인 운동을 권해보세요. 격한 운동은 필요 없어요. 하루 이십 분 산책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가능하다면 함께 걸어보세요. 운동하면서 나누는 대화가 가장 자연스럽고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밤 아홉 시 이후에는 티비를 끄시고 따뜻한 차 한 잔 드시게 해드리세요. 침실 온도는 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게 적당한 온도로 조절해 주시고 완전히 어둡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몸의 병이 마음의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당뇨, 고혈압, 갑상선 질환 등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게 우울증 예방에도 중요해요. 만약 우울증 증상이 의심된다면 절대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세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감기 걸렸을 때 내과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이미 한 분의 생명을 구하신 거예요. 지식은 나눌 때 진짜 힘이 되거든요. 어르신들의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섬세하고 여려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그 신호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전화해서 사랑한다고 말씀해 보세요. 요즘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 작은 관심 하나가 어르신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큰 희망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모두의 부모님들이 나아가 나와 내 배우자가 마지막까지 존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함께 지켜나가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백 세 시대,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함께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